안녕하세요. 중국어 강사 거영양이라고 합니다. 우리 일 강에 병 다 배웠어요. 발음 어떻게 하는지 지금 이미 다 아시죠? 그러면 오늘 바로 처음 중국어로 배우신 분들을 위해서 중국어 입문을 따로 준비했어요. 일단 중국어 입문은 간단한 게 단어 위주로 많이 배우고 그 다음에 중국어 기초를 들으면서 그 다음에 중급, 그 다음에 고급 이렇게 단계별로 들으시면 돼요. 참 우리 오늘 중국어 입문 일 강, 음, 그 발음 포함하면은 이 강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오늘 인칭 배울 거예요. 인칭 일단 우리 교재 보시면 生词부터 볼게요. 生词, 生词 푸는 순서는 왼쪽부터 오른쪽이에요. 왼쪽부터 오른쪽, 从左到右 이렇게 보시면 돼요. 보시면 첫 번째 단어 你, 병원 배웠을 때 이 단어 이미 배웠어요. 안녕하세요. 그때 你好 이미 배우기 때문에 이 단어 말고 바로 오른쪽 您부터 보세요. 您, 您, 음. 일단 병 보세요. 병, 성모랑 원모 그리고 성적. 일단 성모 이거 뭐였어요? 기억하고 있어요? 뭐였어요? 너, 너. 그 다음에 원모 볼게요. 원모는 인이었어요. 성적 보시면 이 정은 없어지고 성적하면 돼요. 닌, 닌, 닌. 이 글자 보시면 이 글자는 뭐예요? 니였어요. 그 다음에요. 마음. 당신은 내 마음이 위에 있어요. 이거는 니의 높임말이에요. 높임말라고 생각하면 돼요. 닌. 중국어는 높임말 잘 없어요. 그냥 예의 있게 특히 비즈니스 할 때 닌 이런 단어 많이 써요. 닌. 그 다음에 두 번째 단어. 이거 성모 뭐였어요? 트 맞아요. 원모는 아, 성자는 일성이었어요. 타. 두 번째 주에 왼쪽랑 오른쪽 똑같은 발음이었어요. 다 타, 타. 그런데 하나는 남자이고 하나는 여자였어요. 뭐 보면 알아요? 부수예요. 부수. 어, 보시면 이 왼쪽, 왼쪽 그냥 사람이 뜻이에요. 오른쪽은 여자예요. 여자. 그래서 발음 똑같은데 이거는 남자, 남자. 이거는 여자, 여자. 다였어요. 좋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줄 볼게요. 이 단 첫 번째 단어 세 번째 줄에 우리 이 단 병원부터 보세요. 첫 번째 성문은 뭐였어요? 러, 러, 원문은 아우. 성자는 삼성, 러, 아우, 삼성. 무슨 소리 나올 수 있어요? 라오, 라오. 그 다음에요. 원무 두 번째 발음은 두 번째 음절, 두 번째 음절. 시, 老师,老师.老师는 뭐였어요? 바로 선생님이었어요. 老师,老师. 좋아요. 오른쪽에 단어 보시면 첫 번째 음절은 이거였어요. 이 음절 중에 성문은 마찬가지로 터였어요. 터, 원문은 옹, 옹, 이성. 터옹, 이성. 무슨 소리 나올 수 있어요? 바로 동, 동. 좋아요. 두 번째 음절 성문은 시, 원문은 예, 예, 시, 예, 성자는 이성이에요. 学, 同学, 同学 무슨 뜻이에요? 동창, 학우들. 同学예요. 同学. 그 다음에요. 네 번째 줄 볼게요. 네 번째 줄. 일단 첫 번째 음절은 음, 성문은 포, 포, 원문은 응, 응, 성자는 이성. 포, 응, 이성. 무슨 소리 나올 수 있어요? 바로 펑, 펑. 맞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음절은 이에다가 오, 이, 오 무슨 소리 나올 수 있어요? 여. 이거는 경성 때문에 앞에 이 벙는 세 개 있고 이거는 짧고 가볍게 넘어가면 돼요. 바로 친구는 朋友, 朋友라고 생각하면 돼요. 음, 그래서 친구는 朋友. 어, 그러면 朋友의 오른쪽에 볼게요. 이것도 경성이었어요. 보시면 성문은 뭐였어요? 모, 모, 원문은 은, 은, 모, 은, 문, 문. 이 글자, 이 인칭들 뒤에 붙이면 다 복수돼요. 복수. 예를 들어, 니는 당신, 너 한 명 사람이. 그러면 니면은 너희들 돼요. 老师는 한 명이에요. 한 분. 그러면 老师们은 선생님들 이런 뜻이. 대신에 여기서 알아야 되는 거 하나 있어요. 你们, 你们 너희들 있어요. 그런데 您们, 您们 이런 단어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높임말 님 이거 쓸 때 상대방은 한 분 있을 때 您好,您好 이런 때 돼요. 你们好 이거 안 돼요. 그냥 你们好 쓰면 돼요. 다시 한번요. 이거 높임말 님 있잖아요. 님 복수 없어요. 님은 없어요. 님만 있어요. 좋아요. 그 다음 단어 다섯 번째 줄 볼게요. 일단 첫 번째 음절 볼게요.
성문은 的, 的, 음운은 아, 성절은 사성, 的, 아, 사성. 무슨 소리 나올 수 있어요? 바로 大, 大 맞아요. 大는 원래 크다 뜻이에요. 大. 그 다음에 두 번째, 음, 성문은 지, 지, 음운은 야, 야, 성절은 일성, 家, 家, 大家, 大家. 家 원래 뜻이는 뭐였어요? 집이에요. 집. <laughs> 여기는 大家 큰 집이 아니에요. 여기 大家 뜻이는 여러분, 여러분이에요. 大家. 다음에 수업 시작할 때 제가 그냥 大家好 이렇게 인사할 거예요. 그 뜻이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큰 집 좋다 아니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는 大家好. 일단 大家 알면 되고요. 그 다음에요. 바로 좋다. 음. 성문은 뭐였어요? 허, 허, 원문은 아우, 아우, 성절은 삼성. 好, 好, 좋다예요. 大家好,大家好,你好,老师好,他好,同学好. 우리 이단 문장 중에 연습할 거예요. 이단 단어 볼게요. 이거 好, 좋다 뜻이에요. 형용사예요. 왜 제가 형용사 표시했어요? 왜냐하면 많은 학생들이 좋다랑 좋아하다 헷갈린 거예요. 일단 기억하면 돼요. 좋다는 형용사, 好예요. 好. 음. 그 다음에요. 보시면 이거 언제 음. 여기는 뭐였어요? 트, 트. 여기는 뭐였어요? 옹, 동. 이거 어디서 본 적이 없나요? 바로 여기. 하고 동창 있을 때 동 똑같은 발음 똑같은 글자였어요. 동. 그 다음에요. 시, 동시, 동시. 같아. 동는 같아 뜻이에요. 동 바로 같아 뜻이에요. 같아. 나랑 같은 일 하는 사람 누구예요? 내 동료예요. 여기 동시에 다시 보세요. 나랑 같이 공부하고 있는 사람 누구예요? 내 동창이에요. 동시에, 동시, 동는 같아. 어, 시는 일 뜻이에요. 그래서 내 동료는 동시예요. 그 다음에요. 우리 일 강 발음 배웠을 때 감사합니다, 谢谢 배웠어요. 그러면 여기서는 죄송합니다 배울 거예요. 죄송합니다. 음절은 세 개였어요. 일단 첫 번째, 음, 또 여기 원래 뭐였어요? 뭐가 생략했어요? 사실은 여기 원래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런데 이거는 생략했어요. 어, 그래서 对, 对 이거는 위 아니고요. 위, 위 크게요. 위, 对, 对. 좋아요. 가운데에 볼게요. 가운데.
음, 谢谢 배웠을 때 不客气 배웠잖아요. 여기도 不예요. 근데 여기는 경성이었어요. 보, 우, 부, 부. 그 다음에 起,对不起,对不起 바로 죄송합니다요. 对不起. 그 다음에 对不起 듣고 대답을 또 해줘야 되잖아요. 마지막 주에 왼쪽 바로 对不起. 우리 대답을 해줘야 되는 거 뭐였어요? 没关系 볼게요. 언제도 세 개예요. 일단 성문은 뭐, 뭐, 원문은 의, a, 没, 没. 이거는 성문은 끄, 끄, 원문은 완, 우안, 빠르게 완, 관. 그 다음에 시, 没关系,没关系 무슨 뜻이에요? 죄송합니다. 대답은 괜찮아요. 음, 没关系예요. 마지막 나였어요. 음, 我,我 나예요. 我. 그래서 이제 우리 단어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따라하세요. 따라하세요. 한 단어에 두 번 읽을 거예요. 단어의 순서는 왼쪽부터 오른쪽이에요. 첫 번째, 바로 너, 당신, 你, 你. 그 다음에 니의 높임말은 닌, 닌. 그 다음에요. 똑같은 발음이었어요. 글자만 달라요. 왼쪽 보시면 글자, 어, 그 남자, 오른쪽은 그녀, 그 여자였어요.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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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다음에요. 선생님, 老师,老师. 다음에요. 동창하고 同学,同学. 그 다음에요. 친구, 朋友,朋友. 요는 경성 때문에 앞에 朋는 좀 세 개 있고 요는 짧고 가볍게 넘어가면 돼요. 朋友. 그 다음에요. 복수, 인칭의 복수 쓰려면 누구누구들, 그때는 们만 보시면 돼요. 따라하세요. 们, 们. 좋아요. 그 다음에요. 여러분, 大家,大家. 좋아요. 그 다음에 좋다. 뭐였어요? 好,好. 그 다음에요. 동료, 同事, 同事. 음, 다음에 죄송합니다. 对不起,对不起. 괜찮습니다. 没关系,没关系. 마지막 나는 我,我. 음, 여기 발음 조심해야 되는 거 同事 이거 시 혀를 말아서 관혈인이에요. 혀를 말아서 발음해야 되다. 시 사성 시 同事. 음, 단어는 어때요? 문제 없죠? 만약에 문제 있으면 우리 네이버 카페에서 제가 이야기했어요. 카페에서 침을 우리면 돼요. 음. 단어 문제 없으면 우리 바로 对话, 对话는 대화, 아, 부문라고 생각하면 돼요. 갈 거예요. 음. 볼게요. 여기서 누구랑 누구? 일 번 대화는 젊은 사람랑 어르신이에요. 어, 젊은 사람랑 어르신의 대화예요. 그래서 젊은 사람 뭐라고 했어요? 읽으세요. 병응 있어요. 첫 번째는 您好 라고 인사했어요. 어르신은 어떻게 대답을 했어요? 바로 你好. 그때 제가 이야기했어요. 니는 삼성, 好도 삼성, 이렇게 삼성랑 삼성 같이 나오는 경우 첫 번째 삼성 어떻게 돼야 돼요? 읽을 때만 이성거로 읽어야 돼요. 음, 삼성, 니, 그 다음에 好, 삼성, 여기서 삼성랑 삼성 만나면 첫 번째 삼성 이성거로 읽어야 돼요. 언제? 읽을 때만, 읽을 때만, 쓸 때는 그대로 삼성 써야 돼요. 읽을 때만 이성거로. 그래서 您好,你好 이렇게 하면 돼요. 한번 따라하세요. 您好,你好. 음, 좋아요. 물어볼게요. 니는 당신, 너. 높임말은 뭐였어요? 닌 맞아요. 좋아요. 그러면 우리 대학교에서 교수님 만났어요. 우리 학교에서 어, 우리 선배들 만나면 닌 써도 돼요. 근데 사실 우리 중국에서는 우리 가족끼리, 그리고 예를 들어서 그분은 내 친구인데 나보다 나이이지만 우리도 이렇게 닌 잘 쓰지 않아요. 약간 관계가 좀 어색해요. 언제 제일 많이 써요? 내가 우리 학교의 교수님한테 인사할 때, 그리고 또 비즈니스 할 때, 그때는 닌 많이 써요. 닌, 닌, 음, 닌 하오, 닌 하오 라고 생각하면 돼요. 닌 하오, 그리고 니 하오. 첫 번째 대화 문제 없죠? 잘 보세요. 문제 없으면 제가 여기서 병 아니고 글자만 쓰고 이 글자는 무엇인지 물어볼 거예요. 준비하세요. 제가 오 초 시간 드릴게요.
이제 오, 사, 삼, 이, 일. 이제 교재 보지 마세요. 칠번 보세요. 제가 쓰는 글자, 이 글자 병 없어요. 이 글자 뭐였어요? 뭐예요? 당신, 너. 맞아요. 그런데 어떻게 읽어야 돼요? 바로 니. 좋아요. 두 번째 글자 볼게요. 이 글자는 뭐예요? 아, 좋다, 좋다. 맞아요. 발음은 好. 잘했어요. 你好예요. 你好 합치면 무슨 뜻이에요? 안녕하세요. 你好, 你好, 你好. 우리 첫 번째 대화는 글자 세 가지밖에 없어요. 이제 두 개 했어요. 마지막 하나 글자. 당신은 내 마음이 위에 있어요. 이 글자 바로 뭐였어요? 니의 높임말. 우리 대학교에서 교수님 만났어요. 우리 비즈니스 할 때 거래처 만났을 때 뭐 써야 돼요? 높임말 알아요. 근데 어떻게 읽어요? 바로 닌. 맞아요. 닌, 닌. 그러면 우리 첫 번째 대화 보살게요. 우리 젊은 사람 어른신. 우리 학교에서 교수님 만났어요. 우리 한 분의 거래처 만났을 때 뭐 써야 돼요? 您好 맞아요. 您好,您好 좋아요. 그러면 어른신은 우리 젊은 사람한테는 你好라고 하면 돼요. 您好,你好 맞아요. 좋아요. 그래서 첫 번째 회화 문제 없죠? 바로 두 번째 볼게요. 두 번째는 누구랑 누구예요? 선생님이랑 우리 동창들, 우리 반 친구들. 일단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요? 비공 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大家好라고 인사했어요. 혹은 同学们好 둘 다 돼요. 同学们好,大家好 다 돼요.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 다 老师好라고 했어요. 다시 볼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따라하세요. 大家好. 음, 반 친구들 안녕하세요. 同学们好. 음, 그 다음에 우리 다 같이 선생님한테 老师好.老师好. 좋아요. 괜찮아요? 일단 단어만 불러볼게요. 여러분 뭐였어요? 大家 맞아요. 大家. 그러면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떻게 인사해야 돼요?
바로 大家好. 좋아요. 大家好. 그 다음에 우리 반 친구들 안녕하세요. 일단 우리 반 친구, 우리 학우, 동창 뭐라고 해야 돼요? 일단 생각해요. 아, 같이 공부하는 사람. 일단 같다는 동이에요. 동, 동. 그 다음에 공부하다는 学. 아, 합치면은 동창이에요. 同学,同学. 반에 친구들 한 명 아니잖아요. 여러 명 있어요. 그때 인칭 뒤에 뭐가 붙이면 돼요? 们이에요. 그래서 同学们, 동창들, 반 친구들 안녕하세요. 好 붙이면 돼요. 同学们好,同学们好. 아니면 大家好. 이게 누구 하는 말이에요? 선생님이에요. 선생님. 그냥 우리 선생님한테 어떻게 인사해야 돼요? 일단 선생님은 무엇인지 알아야 돼요. 뭐였어요? 老师,老师. 老는 늙다 뜻이도 있지만 여기서 오래된다. 오래 해서 师는 뭐예요? 마스터예요. 오래 해서 마스터 될 수 있는 사람 누구예요? 선생님이에요. 그러면 선생님 안녕하세요. 老师好,老师好. 좋아요. 두 번째 회화도 어렵지 않죠? 좋아요. 두 번째 회화도 마찬가지로 제가 여러분한테도 오 초 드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제가 한자만 쓰고 이 한자는 무엇인지 제가 물어보고 대답을 해주시면 돼요. 잘 보세요. 이제 오 초 시간이 드릴 거예요.